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 선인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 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예쁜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문자로 주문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 보산입니다. 보산. 아주 식구가 다복하게 많이 있고요. 지금 다들 이렇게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산. 아주 다복한 식구를 가지고 있죠. 보산 가격은 만원씩 되겠습니다. 아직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보산이었습니다. 이 아이 꽃도 오래 가고요. 아주 화사하고 예쁜 짓 많이 합니다. 크게 몸통이 크게 자라는 아이는 아니에요. 이제 자꾸 자라면서 자구를 많이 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자, 보산이었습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 얼른 데려다 키우세요. 가격은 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번에 보시는 아이 아주 귀염귀염합니다. 아주 귀여워요. 이 아이들은 나이가 먹어져도 요렇게 몸체가 많이 커지는 게 아니라 몸체는 아, 많이 안 크고 요렇게 자구를 점점 점점 개수를 늘려가는 특징이 있어요. 자, 레부티아 알비필로사라는 아이입니다. 레부티아 알비필로사. 진한 오렌지색의 꽃이 피죠? 요 아이가 첫 꽃입니다. 첫 꽃이고요. 자, 이제 하나 둘씩 꽃망울이 나오기 시작하고 막 꽃망울 이렇게 막 터트리려고 준비하는 아이도 있고 앞으로 한참 꽃이 필 것입니다. 레부티아 알비필로사 가격은 팔천 원 되겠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귀여운 아이 레부티아 알비필로사였습니다. 모두 다 실생이죠. 자, 아주 귀엽습니다.
여러분, 요번 아이 아주 꽃이 이제 첫 꽃이 피었네요. 자, 첫 꽃이 피었고요. 지금 꽃망울들이 이렇게 망울망울망울망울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름은 님의 향기, 님의 향기. 님의 향기가 꽃 색깔이 약간 연한 것도 있고요. 지금 요 아이같이 이렇게 진한 아이도 있습니다. 자, 진한 게 훨씬 예쁘네요, 꽃이. 자, 님의 향기. 예, 중품 사이즈고요. 자, 가격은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꽃망울이가 엄청 많이 달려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계속 또 꽃망울이가 속에서 또 새로 나오는 아이들도 많네요. 자, 님의 향기 만 팔천 원. 중대품입니다. 중품에서는 대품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님의 향기 개수 수량 많이 있습니다. 아우, 이 꽃송이 좀 보세요. 엄청나게 꽃송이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님의 향기 만 팔천 원씩 드립니다. 엄청나네요. 자, 어쩌면 이렇게 꽃송이가 많이씩 달려 있을까요? 자, 이 아이 얼른 들여다 키우세요. 오늘 첫 꽃이 피었습니다. 첫 꽃이 한 송이 피었고요. 앞으로 계속 피겠죠. 자, 이 아이가 님의 향기 중에서는 첫 꽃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꽃도 예쁘네요. 자, 만 팔천 원. 얼른 업어가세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식구들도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다 한 몸입니다. 여러분, 요번 아이. 자, 이름으로는 그렇게 고급 아이는 아니죠. 그런데요, 이 아이를 제가 설명을 하려고 이 아이를 선택한 이유, 성성한인데요. 이 성성한은 거의 단구로 자랍니다. 한 몸에서 이렇게 여러 식구가 붙어 자라기가 좀 드물죠. 수형이 좋아서 특이한 수형이라 제가 이 아이를 카메라에 담습니다. 자, 나이도 많고요. 당연히 실생이죠. 자, 성성한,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나이 많은 아이고요. 성성한. 자, 이 아이 지금 첫 꽃이 핀 것입니다.
한 몸에서 요렇게 여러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요거는 변이가 오고 있네요. 요 머리에는. 자, 또 거기서 또 어떤 모양이 어떻게 또 전개가 될는지 참 기대가 되네요. 변이가 오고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성성한 군생, 자체적으로 군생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멋있네요. 여러분, 요번 아이, 자, 아프리카 식물로 들어가죠. 아프리카 식물. 자, 노란 꽃이 피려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덴시플로럼입니다. 덴시플로럼. 자, 일반 선인장 키우는 거와 같이 같은 방식으로 키우시면 됩니다. 한겨울에 아주 추운 겨울을 그때만 조금 온도를 조정해 주시면 되죠. 아프리카 식물이니까요. 자, 덴, 덴시플로럼. 아주 목대도 좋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꽃대가 쭉 올라와서 자, 노란 꽃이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은 꽃이 개화가 되겠죠? 꽃이 피겠죠? 꽃봉오리 맺혀 있습니다. 덴시플로럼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실생으로 해서 오래 키웠던 건데 굉장히 저렴이 가는 거죠? 굉장히 저렴이 가고 있습니다. 덴시플로럼. 여러분, 요번 아이 천황, 천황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큽니다. 대품 사이즈예요. 천황 실생이고요. 자, 꽃 필라고 이렇게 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이면 꽃이 열리겠네요. 꽃이 개화가 되겠습니다. 내일이면. 자, 요렇게 예쁜 아이, 고급 아이입니다. 천황은 고급 선인장으로 들어가죠. 자, 그 옆에 아이는 이렇게 꽃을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다음 주 중반 후반이면 꽃이 피기 시작하겠네요. 자, 천황. 아주 고급스러운 꽃을, 꽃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천황. 실생이고요. 사이즈 많이 큽니다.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주 고급 선인장입니다. 요 아이 데려다 키우세요. 꽃이 내일이면은 아주 활짝 열리겠네요. 굉장히 고급 꽃입니다. 고급 꽃입니다. 아주. 자, 요런 아이 보세요. 자, 요 아이 찍다가 저 옆에 있는 아이가 갑자기 제 눈에 들어왔는데요. 어제도 꽃이 안 폈는데 저 옆에 있는 아이가 꽃이 또 오늘 피고 있네요. 요 아이 찍고 나서 그 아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천황이 저 미워하겠어요. 자기에 비춰주면서 말은 또 다른 아이를 설명해 주니까 천황이 시샘을 하겠네요. 자, 일단 천황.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대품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 뭐 같으세요? 어떤 아이 같으세요? 얘가 지금 물을 <laughs> 모두 넣어서 먹어서 쪼글쪼글 되어 있네요. 아이고 불쌍해라. 물 좀 줘야 되겠네요. 그런데도 그 와중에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겠다고 꽃봉오리 열린 데다가 지금 꽃이 이렇게 개화되기 시작했네요. 이 아이도 조금 전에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똑같은 천황입니다. 꽃 색깔이 틀려서 제가 이 아이를 여러분들에게 다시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제가 한 두 달, 한 달 전인가 분갈이를 했어요. 분갈이를 하고 물을 바로 안 줬죠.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아이를 제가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분갈이를 하고는 물을 안 줍니다. 저는. 분갈이를 하고는 그 아이가 조금 불쌍하더라도 물을 안 줘요. 한참 후에 분갈이를 한 지 한 이십 일 정도 지나서 조금 적응이 됐겠다 싶을 때는 물을 줍니다. 근데 첫물은 또 조금 줘요. 분갈이하고 나서 약 이십 일 후에 물을 준다 하더라도 조금 줍니다. 그 다음에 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얘들이 정말 이제 뿌리가 안정이 됐겠다 싶으면 그때는 좀 물을 좀 여유롭게 주죠. 자, 이 아이가 지금 물 먹을 때가 지났어요. 첫물 조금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을 줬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신경을 못 썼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몸집이 쪼글쪼글 됐습니다. 그런데도 그 와중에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선인장은 생명력이 강한 식물입니다. 미안해서 오늘 사진 찍고 나서 바로 물 좀 많이 먹어라 하고 줘야 되겠습니다. 자, 천황이 요런 색 꽃도 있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약간 핑크색 나는 색깔의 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나중에 씨 받아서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요런 색깔 또 보여드리죠.
여러분, 이 아이 보세요. 꽃 색깔 아주 특이하죠? 속에 암술 수술도 귀엽고요. 꽃잎에 이렇게 세로 줄무늬가 또 있고요. 아주 특이한 꽃입니다. 이 아이 뭔가 보세요. 표두입니다. 표두. 자, 표두가 꽃이 피었습니다. 첫 꽃입니다. 올해의 표두 첫 꽃. 자, 다른 아이들, 자, 이렇게 꽃 필 준비 완료시켰습니다. 모두 꽃 필 준비를 다 완료했습니다. 다음 주 중반이면은 모두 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겠네요. 자, 여러분들 얼른 표두 데려다가 꽃 구경하시고 키워보세요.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표두에서는. 제가 가격을 좀 저렴하게 책정해놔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사이즈 보시면은 알죠? 사이즈 큽니다. 자, 표두. 자, 꽃이 요렇죠? 만 삼천 원씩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표두 얼른 들여다 키우세요. 꽃도 오래 갑니다. 표두였습니다. 수량 많이 있어요. 지금 요 앞에 나와 있는 요 아이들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수량 많이 있습니다. 많이 필요하시면 많이 주문하세요. 다시 꽃 보여드릴까요? 자, 표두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귀여운 몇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시든지 전화로 주문 주시든지 전화번호는 이 화면 상단의 위쪽에 적혀 있습니다. 아, 주문 주시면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가정에 모두 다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